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벌고 있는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으시죠? 재테크 투자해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래서 경제 공부하려고 유튜브도 보고 뉴스도 보고 책도 보는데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시겠죠? 혼자 어려운 경제 공부를 하는 것보다 여러 명이서 같이 공부하면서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러고 싶으시죠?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재테크 하려고 보니까 경제를 알아야 된다고 해서 경제 뉴스를 보는데 어려운 용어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경제 용어 공부부터 해야겠다 했는데 그것도 혼자서는 도저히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죠? 제가 이렇게 어렵게 공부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움 겪지 마시라고 경제 용어 쉽게 공부하는 방법을 만들었어요. 어플을 이용해서 마치 영어 단어 외우듯이 경제 단어를 외우게 해드릴 거고요. 단순히 단어를 나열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면서 단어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또 혼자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단체 카톡방에서 여러 명이 모여서 공부를 할 거예요. 어, 공부는 혼자 할 때보다 여럿이서 하는 게 더 효과적이잖아요. 혼자 하면 쉽게 포기하게 되는데 여러 명이서 하면 억지로라도 하게 되면서 포기 확률이 줄어드니까요. 기초 과정은 총 백 개의 경제 단어를 외우게 해드릴 거예요. 백 개만 외워도 이해가 안 되던 경제 뉴스가 이해가 되실 거고 무슨 말인지 어려웠던 경제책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재테크에 한 걸음 나아가시게 되실 거예요. 재테크를 하려면 이 주식이 지금 비싼지 싼지, 이 부동산이 지금 싼 건지 비싼 건지 알아야 하잖아요. 그거를 모르면 돈을 벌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경제를 이해해서 좋은 타이밍을 알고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여러분의 경제 공부를 도와줄 경제 단어 외우기 프로젝트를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